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오늘 11월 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영. 오늘도 라감도 같이 동출을 안 했어요. 저 혼자 출조를 할 거고, 부여 내려가 볼 겁니다. 부여에 또 가을 경치에 맞는 그런 포인트 잡고 오늘 하루 저녁 또 힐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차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 주차 시켜놨고요. 여러분들 제발 낚시하시면서 도로 옆에 그냥 차를 대놓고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계속 그런 것 때문에 민원이 발생을 하고 낚시 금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냥 뭐 낚시하는데 마음만 급해서 도로에 그냥 걸쳐서 차를 대놓고 이러시면 지역분들은 통행하시면서 상당히 불편하잖아요. 예, 민원 발생의 지름길이고 낚시 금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예, 출발 준비는 다 끝냈고요. 뭐 배피기 편안한 자리에서 배는 펼쳤습니다. 예, 진빵 조금 하는 거 그 정도는, 예. 한적하니 주변에 낚시하시는 조사님들도 안 계시고 도깨비 보트 밀고 들어가서, 어우 뭐여 너, 야 시작도 하기 전에 너 그렇게 하면, 예. 오늘 하루도 한적하게 힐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 불어도 나는 간다. 고기는 못 잡아도 세월과 경치를 낚기 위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낚싯대 하나에 내 맘을 걸고 세월 따라 흘러가는 물길 위에 몸을 맡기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딸바보 낚시꾼이야.
자, 현재 시각 3시 5분, 기온은 18도. 이제 대편성이 다 완료가 됐고요. 낚싯대는 짧게는 3.4칸대부터 길게는 7.0칸대까지 이렇게 12대 나와 있고요. 낚시하는 곳 수심은 가장 깊은 곳은 2.7m부터 가장 얕은 곳은 2.2m까지 이 정도 수심을 보이고 있고요. 미끼는 뭐 별거 없습니다. 오레오 옥수수 글루텐에 옥수수, 밑밥 뿌려주고 이제부터 낚시를 시작을 할 겁니다. 오늘 뭐 날이 좀 흐리긴 해도 크게 바람도 없고, 요거 옥수수 대물밑밥, 옥수수를 딱 따서 이렇게 뭐 미끼로 쓸 거 남겨놓고 나면 이제 남은 옥수수를 밑밥으로 뿌려줄 거지 않습니까? 밑밥이 옥수수 양의 반 정도 되게, 저는 그 정도로 뿌려줍니다. 요거 밑밥 주걱, 요것도 딸바보 피싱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 좋아요. 이렇게 줌으로 늘어도 나고, 줄어도, 근데 거의 늘려서 쓸 일은 별로 없고요. 그리고 기본 길이로 쓰시면 뭐 웬만해서는 70대까지 다 날라갑니다. 밑밥 한 주먹씩 그냥 앉아서 뿌려줘도 돼요. 이제는 딸바보 낚시꾼이 사용하고 있는 이 경원 글루텐들 딸바보 피싱 스토어에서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반. 비가 오네요. 비가 살짝 내립니다. 60대 입질이네. 지금 입질하면 안 돼. 이따가 라이브 할 때 입질해야지.
좀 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더니, 예, 빗방울이 멈췄습니다. 라이브 하라고 딱 멈춰준 거죠. 한 마리만 얼굴 보면 되니까요. 예, 멋진 한 번의 찌올림, 예, 멋진 손맛, 멋진 붕어 얼굴 한 번이면 되니까요. 예. 자, 아봉피싱 역고추형 스마트 용오름 전자찌, 예, 불 밝혀서 들어갑니다. 70대 역고추형 쓰고 있고요. 이게 2호 6g짜리입니다. 오케이, 잘 나갔어요. 그냥 맹탕에, 예? 그냥 뭐 아무렇게나 던져도 똑똑 떨어지는데 이런 데서 낚시하면 좋은데, 예, 성격상 또 그런 데서 낚시를 못해요. 이런 데를 좋아해요. 안 들어간다고 궁시렁궁시렁 하면서도, 예, 이런 데를 좋아해요. 또 여러분들 덕분에 2시간, 예, 입질 없는 <laughs> 2시간, 예, 재밌게 지나갔고요. 예, 이제부터 분위기 확 살아나요. 예, 이제부터 제대로 된 낚시 삼매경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6시 14분, 기온은 16도네요. 예. 오늘 낚시하기 너무 좋은 그런 환경이네요. 예, 라이브 진행하느냐고 2시간 재밌는 시간 지나갔고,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밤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무시동 히터 돌아갑니다. 어떤 녀석이 글루텐에 저런 입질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우측 1번도 예, 중앙하고 똑같은 입질 형태가 나왔었거든요. 저 친구도 아마 글루텐 다 떨어졌다고 보고요. 다시 달아주고, 아, 똑같은 입질이 또 들어오면 이번에는 챔질 타이밍을 조금 빠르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애들이 수온이 차져서 입질 형태가 예민하게, 뭐 있다. 뭐가 있네요. 야, 너 그거 물고 있었던 거야. 와, 뭔 입질을 그렇게 해. 어휴, 야. 깜빡깜빡 하면서 끌고 갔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 친구 물고 있었네요. 아따, 입질 약하게 하네요.
와, 넌 뭐 이 새끼야 입질을 그렇게 여우같이 해. 보이시죠 여러분? 12시 입술에 정읍입니다. 깜빡깜빡 하면서 옆으로 한 뼘 정도를 끓은 걸 들어 올리면 챔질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글루텐만 따먹고 갔나 보다 하고 글루텐 갈아주려고 그랬는데 물고 있었습니다. 12시에 정확하게. 예, 뭐 한 8치 정도 되겠네요. 일단 너는 어망에는 안 담을게. 예, 가화지 8치 붕어입니다. 얘는 뭐 건강하게 생겼어요. 돌려 보내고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 뭔 쉽게 입질을 그렇게 간사하게 해. 아, 나 참. 아, 제가 그거 안 했죠, 여러분. 아싸, 꽝은 면했다. 네, 자, 현재 시각 9시 8분입니다. 저녁 식사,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저녁 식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메뉴는 이겁니다. 신의주 얼큰 순댓국. 이제 날도 찬바람이 불고 하니까 뜨끈한 국물 먹어줘야죠. 아직 얼음이 조금 덜 녹았어요. 비주얼 보여드려요? 네, 자, 바글바글 끓고 있는 순대국밥입니다. 순대국밥. 그냥 순대국밥 아니고 얼큰 순대국밥이에요. 얼큰 순대국밥. 얼큰한 겁니다. 밥이 좀 많긴 한데 상관없어요. 다 말아서 순대국밥이니까 국밥으로 먹어야죠. 나오시게. 먹어줘야죠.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머릿고기. 고소해. 어우, 얼큰한데요? 네, 좋아요. 쫄깃쫄깃 맛있다. 이번에는 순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순대. 조금 뜨겁겠죠? 한번 슬쩍 봐주고 없어요.
자, 순대 들어갑니다. 빗방울 또 살살 떨어지네요. 운치 있게. 뭐야 너? 봤어 형이? 3, 4대. 형 봤어 너? 응? 나 한 모금 마시고 밥도 한 숟가락 먹고. 아우 뜨거워. 어우, 밥은 뜨거워요. 예. 아, 좋다. 여러분들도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9시 40분입니다. 기온은 14도고요. 아, 저녁 식사 아주 배부르게 잘했고, 막 몸에서 땀납니다. 얼큰한 뭐 뜨뜻한 걸 먹었더니 몸에서 아주 땀이 나요. 예. 지금부터 본격적인 깊은 밤 낚시 기다려 보시자고요. 예, 제가 뭘 할 건 없고요. 예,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예. 비 왜 이렇게 구슬프게 내려? 분위기에 너무 취하잖아. 비가 꽤 옵니다. 자, 블랙 아이언 합사 뱅에돔 7호 바늘 옥수수 두 알갱이 끼고 들어갑니다. 잘 부탁한다 70대야. 좌측 4번도 뭐야? 올라온 거야? 물고 있는 거지 너. 물고 있는 거지 너. 이 새끼. 아, 또 그걸 뭘 감고 나와.
아니, 근데 얘야, 형이 기다리고 있는 건 네가 아니다. 어? 형이 기다리는 건 네가 아니야. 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알았어. 아, 가만히 있어. 예. 뭐 어찌됐든 깜찍한 우리 붕어긴 한데요. 너무 깜찍하네요. 예. 돌려보내주겠습니다. 예. 자식이 색깔도 안 변하고 싹 들고 있더라고요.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또 시작이지 너. 아, 이게 아닌데 입질. 왔다 왔다 왔는데 가볍다. 좀 가볍다. 어휴, 왜 힘을 써? 왜 힘을 써? 그렇게 작지는 않은 녀석인데. 야, 올라와. 작지도 않은 녀석이 입질을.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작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아, 여기 붕어 멋있게는 생겼어요. 예. 아주 멋있게 생겼는데 사이즈가 얼마나 나오냐면요, 덩어리까지는 안 돼요. 예. 덩어리는 안 되고 9치, 예, 28 나오네요. 예. 근데 아주 붕어 깨끗하게 생겼죠. 28cm짜리 가화지 9치 붕어입니다. 아, 잘생겼어요. 지느러미 튼튼하고 깊이 먹었어요. 근데 제가 좀 아까 허챔질이 나오고 이래서 예, 좀 여유를 두고 기다려 줬거든요. 따로 어망에 담지는 않고 돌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척 이상만 어망에 담는 걸로요. 예, 가화지 9치입니다. 들어가.
9치 한 마리 나온 현재 시각 12시입니다. 예. 특별한 입질이 없어서 휴식을 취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9시 녀석이 한 마리가 나와줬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시자고요. 방금 들어가자마자 또 뭐가 건드리네요. 자, 현재 시각 1시 3분입니다. 네. 뭐 기다려봤는데 더 이상의 추가 입질은 없고요. 네. 휴식 취해야죠. 뭐 마냥 기다리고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예. 밤낚시는 요 정도까지 마무리하고 휴식 취하고 내일 아침에 아침 입질 한번 기다려 보시자고요. 여기 뭐 특별한 입질이 많이 있고 이런 건 아니라서 오늘은 뭐 낚싯대 걷지 않고 그냥 놔두고 휴식 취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하자는 거냐 니들? 하나 이 자식들. 사람 발목을 그런 식으로 잡아보겠다? 형 잘 거야 임마. 자, 현재 시각 6시 32분, 기온은 10도입니다. 아주 푹 잘 잤습니다. 예, 푹 잘 잤고요. 낚싯대들은 뭐 거의 다 그 자리에 있는데 한두 개 정도, 70대 저건 뭐 입질을 하고 있는 건지 어쩐 건지 한두 개 정도 뭐 건드려 놓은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아직 뭐 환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낚싯대들이 옥수수가 그냥 달려 있네요. 어휴, 이건 어디다 감아놨는데, 어우, 제대로 감아놨는데, 뭘 아주 어디다가 오지게 감아놨어요. 목줄 나갔습니다. 아, 아침 물안개 멋들어지게 피어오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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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침 모닝 첫수 나옵니다. 찌를 아주 멋지게 밀어 올렸어요. 네. 아침 첫 수로 나온 녀석입니다. 네. 최고 좋고 튼튼하게 생겼어요. 네. 근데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사이즈가요, 26 정도 되네요. 예. 8치. 모닝 첫 수로 나와준 8치 친구입니다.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자, 현재 시각 8시 59분. 예, 기온은 9도입니다. 예. 약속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해가 많이 눈부시네요. 예. 아, 오랜만에 또 부여에 있는 가화지를 찾아와서 하루 저녁 힐링 낚시를 즐겼고요. 귀여운 녀석들 몇 마리 만나봤어요. 예. 물이 많이 찹니다. 예. 이제 점점 낚시가 힘들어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다음 주부터는 또 얼마나 추워질지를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만 뭐 딸바보 낚시꾼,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얼음이 오나, 예, 낚시를 가기 때문에, 예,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고 철수하고 다음 주엔 또 다른 낚시 여행을 떠나봐야죠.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전자찌탑을 오래 쓰기 위해서, 예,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찌케이스에 탑만 이렇게, 뭐 탑이 좀 여러 가지가 있죠. 종류별로. 이거 1세대 거, 이거는 25cm 짜리, 이건 2세대 거, 이거는 요번에 새로 나온 자동 꺼짐 기능 있는 거, 이렇게 이거 다 되는 거예요. 1세대 것도 계속 쓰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분리를 해서 여기 소품 케이스 있죠. 이게 좋은 게 칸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배터리 하나씩 이렇게 넣으면 18개까지 이렇게 담기거든요. 다 개별로 놓기 때문에 서로 이제 합선되거나 방전되거나 이럴 일 없고, 이쪽은 이제 뭐 봉돌이라든지 주광캠이라든지 이런 소품을 넣고 다니면 되고요. 예. 상당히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리카겔 여기 하나 넣어놔서 요 안에 들어있는 수분 다 말리게끔, 그럼 다음번에 낚시 가서 사용할 때, 예, 고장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